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팔 일 화요일 가정예배를 사도신경하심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찬양 꽃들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우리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어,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첫 이야기인 열처녀 비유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이어서 이 세상의 마지막과 곧 도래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일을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하는 비유입니다. 어, 천국은 마치 신랑을 기다리는 열 명의 처녀와 같다라는 어, 이 문장만 보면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됩니까? 음, 그냥 천국이 이 땅에 도래하기만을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 생각은 어, 저 이런 문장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아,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구나. 그리고 어, 기다리는 건 어렵지 않은데 비교적 쉬운 일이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기다리기만 하면 결국에 도달할 수 있는 곳이 천국이라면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아무런 준비도 아무런 대비도 할 필요가 없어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기다리기만 하면 갈 수 있는 천국이 늦게 오기 시작할 때 이런 저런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바로 기다리는 것을 지속할 수 없는 문제에 직면하게 되는 것이죠.
천국은 어떻게 들어갑니까? 라는 이 질문은 잘못된 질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은 이미 우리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못 박히셔서 피 흘리시고 그리고 그럼 그렇게 하심으로 우리는 이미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인 것이죠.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 바로 우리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지만 천국을 기다릴 준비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것을 오늘 우리 본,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다리기 위한 준비의 유무에 따라 천국에 들어가기도 하고 들어가지도 못하기도 하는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결과가 나뉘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천국이 당장 이 땅 가운데 도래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때와 그 시기는 아버지만 알 수 있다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죠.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천국을 기다릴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천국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천국을 기다릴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등불에 기름을 준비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신랑이 빨리 오면 빨리 올수록 필요 없어 보이는 여분의 기름은 신랑이 늦게 오면 늦게 올수록 그 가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재림이 이미 이천 년이나 지난 이 시점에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네, 바로 여분의 기름입니다. 당장에는 급해 보이지는 않지만 예수님의 재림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꼭 필요한 그것, 그것을 마틴 루터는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천국을 기다리는 준비를 하고 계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그리고 우리 자녀들의 믿음이 우리 예수님 구름 타고 다시 오실 때까지 변치 않고 쭉 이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